div의 grid container 안쪽에 아이템은 지금 16개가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그럼 얘가 grid로 하면 grid table, 그 다음 요게 셀들이에요. 하나의 셀들. 자, 이걸 가지고 CSS를 적용을 하는데 display grid. 자, 열개수 지금 설정하고 있죠. 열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열을 쓸 거야 라고 세팅을 해준 상황. 자, 이 상황에서 자, 아래쪽에 grid-row 1/4라고 썼습니다. 그러면 얘는 어떻게 우리가 센다 그랬지? 1행부터, 그죠? 첫 번째 라인부터 몇 번째 라인까지? 행을 이루는 네 번째 라인까지예요. 즉 요런 형태야. 자, 이게 1번 행 라인이죠? 요게 첫 번째가, 그 다음에 두 번째 행 라인이 요거지? 세 번째 행 라인은 이거지? 네 번째 행 라인이 여기죠? 요 라인이지? 그래서 첫 번째 1, 2, 3, 4. 자, 여기에서 1번 행 라인부터 4번 행 라인까지 확장을 하겠다. 확장하겠다. 그래서 한국말로 할 때는 그냥 1번 행부터, 행 기준으로 한다면 1번 행부터 4번 행 전까지, 또는 4 빼기 1을 해서 4 빼기 1을 해서 1행부터 4에서 1을 뺀 3행까지, 뭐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됩니다. 네, 원칙적으로는 행 라인을 가지고 계산을 한다라고 하는 걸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. 그래서 어쨌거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장이 됐어요. 얘는 전체적으로. 그래서 하나의 셀 형태가 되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뭐냐면, 이렇게 하기 싫어. 자, 어떻게 할 거냐? 나는 1행부터 2행까지 확장할 거야. 1행부터 2행까지 첫 번째 라인부터 두 개 행을 쓸 거야 라고 할 때 span 2라고 쓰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장이 됩니다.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장하고 싶으면 뭐라고 쓰면 돼? span 3이라고 쓰면 되겠죠. 그러면 쭉 확장이 되겠지. 하나, 둘, 세 개 이런 식으로. 그죠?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여기는 지금 아이템이 17번까지 있으니까 얘가 밀려나는 거고, 16번까지 있다면 여기가 딱 맞게 떨어지겠지. 그지? 그래서 행과 열은 기본적으로 동일한 형태로, 자, grid column을 이용해서 한 줄로 표시를 하거나 grid row를 이용해서 한 줄로 표시하는 방법은, 자, 슬래시를 이용해서 시작 위치와 스타트와 그 다음에 종료 위치인 엔드를 우리가 지정을 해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